안녕하세요. 아, 지금 자유본의 실무팀장 김성철님을 모셨습니다. 아, 이분은 이번 겨우 내내 태극기 집회에서 그 유명한 태극기 퍼포먼스를 어, 집행했던 분이죠. 아, 이분에 대해서 오늘 만나서 어, 지금 자유본, 자유본과 어, 앞으로 태극기 집회나 여러 집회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 좀 설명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좀 소개 좀 시켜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자유통일유권자본부 실무팀장을 맡고 있는 김성철이라고 부릅니다. 어, 뭐 저를 간단하게 소개, 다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겨울 내내 참 대한문에서 우리 애국시민들과 같이, 어, 태극기를 들고 열심히 행진을 했고 그 행진을 주도했으며 태극기 퍼포먼스를 주도했던 뭐 일명 또 대구아재라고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 자유통일 유권자본부 실무팀장을 맡고 있는 김성철이라고 그럽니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예.
그때 참 대단했어요. 태극기 퍼포먼스가. 제가 볼 때는 그때 아마 모르긴 해도 대한민국 현대사의 한 페이지로 장식할 수 있지 않을까. 그 태극기 퍼포먼스가 그 정도로 지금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예.
예.
거의 그 저희 자유통일 유권자본부하고 자유통일 해방군 회원들 그리고 백모 박성현 선생님이 어, 다 같이 우리 힘을 모아서 태극기 퍼포먼스를 준비도 했고 같이 외쳤고 같이 행진을 했는데 다른 애국 시민들도 엄청나게 많이 참여해 주셨고 많이 동조해 주셔가지고 많이 힘을 얻었고 아마, 어, 안중규 사장님 말씀대로 아마 근현대사의 그런 행진과 그런 퍼포먼스는 아마 처음이, 처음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교과서에 실려도 괜찮을 그런 장면이었던 것 같아요.
아, 엄청났습니다. 엄청났고, 어, 그 주도했던 저도 할 때마다 온몸에 닭살이 돋고 감동과 뭐 눈물이 날, 날 만큼 그렇게 감동적인 그런 행진들, 그런 퍼포먼스가 계속 진행이 돼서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나 기뻤습니다.
예. 예.
네.
지금 개인적으로 우리 어, 실무팀장님은 지금 대구 분이시죠?
예, 저는 집은 대구입니다.
아, 그래요? 어떻게 여기 올라오셨어요?
아, 백모 박성현 선생님의 글과 뜻, 네.
<laughs>
그런 실천력, 그 다음에 청렴함, 이런 것들에 제가 항상 동경해 왔고 항상, 예, 항상 존경해 왔는데 우연치 않은 기회에 선생님께서, 어, 같이 한번 일해보자.
음. 예. 어, 반했구만. <laughs> 예. 예.
그래서 대구에 하던 일을 다 정리를 하고 선생님하고 같이 그렇게 일을 하게 됐습니다.
예.
예.
예, 그러시구나. 그럼 지금은 서울에 계시네요?
아, 뭐 다 아시다시피 백모 박성현 선생님께서 뭐 안 좋은 일로 서울구치소에 가 계시는 바람에 제가 하는 수 없이 <laughs> 자의반 타의반 이렇게 서울에 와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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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예. 그리고 그 자유본에 대한 단체 설명 좀 해주시죠.
예. 저희 자유본은 그 그렇습니다. 백모 박성현 선생님께서 만든 단체고요. 그 앞으로 언젠가는 곧 현실, 현실로 다가올 자유통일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개개인 전부 다 각성을 하고, 그 다음에 어, 북한 이천오백만 동포 칠십 년 가까이 김일성 전체주의 하에서 거의 개돼지로 살았던 우리 동포들, 자유통일이 되면 이 동포들한테 참 전 세계 공화시민으로서 각 개인이 자유와 평등을 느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계몽하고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단체, 그런 단체가 자유본입니다. 자유통일 유권자본부입니다.
지금 한 단체가 있네요. 또 다른 자유 해방군?
아, 저희 자유, 자유통일, 예, 자유통일 해방군은 자유통, 아, 실천하는 단체입니다.
차이가 어떤 건가요?
실천하는 단체고, 그게 이제 여러 군데서 말이 마, 말씀이 많으신데, 자유통일 해방군도 자유통일 유권자본부 산하에서, 어, 실천할 수 있는 그런 행동력을 가진 단체라고, 예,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아, 그럼 결론적으로 자유본 산하네요? 아, 자유본만 그러면 계속 홍보가 되겠습니다.
<laughs> 똑같습니다. 예, 똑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유본하고 자유본은 똑같습니다.
예.
예.
지금 이곳이 지금 태평로 파출소 부근에 있는 커피숍이거든요.
예, 맞습니다.
뭐 참 태평로 파출소 그러면 우리 그때 삼월 십일일 맞죠?
예, 맞습니다.
삼월 십일일 우리 백모 박성현 주필께서 그 경찰에서 연행돼 갔을 그 장소고, 사실 그때 아시다시피 제가 그 실시간 생중계를 제가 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참 감회가 새로운데요. 어, 지금 백모 근황이 참 궁금합니다. 서울구치소에서 어떻게 잘 계시는지, 면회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좀 소-.
아, 예. 일주일에 제가 한 세 번 정도 평균 이렇게 면회를 제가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세 번요?
하고 있는데, 어, 건강은 뭐 좋으셨다가 안 좋으셨다가, 예, 예, 원체 좀 아시다시피 조금 예민해 하신 성격도 계시고 또 그러셔서 적응은 잘 하시는 것 같은데, 뭐 옛날에 젊었을 때 한참 왔다 갔다 많이 하신 것 전부 다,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아, 그렇구나. 예. 아, 그랬구나. 안 좋을 때도 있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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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나이가 조금 드셨, 드셨으니까, 근데 원체 또 성격이 강건하시고 해서 잘 적응하시고 건강하게 잘 계신 걸로 보입니다.
예. 예. 예.
대체적으로.
지금 면회 갈 때 뭐 어떠한 뭐 메시지나 뭐 그런 게 있나요?
네.
자유본을 어떻게 이끌고 어떻게 하라는 게 있나요?
어, 백모 박성현 선생님께서는 큰 틀을 보십니다. 큰 틀. 어, 지금 뭐 미국의 뭐 군사 자산들, 각 세계 군사 자산들이 우리 동아시아 태평양 근처에 전부 다 집결돼 있다. 그래서, 어, 한 번은 꼭 북한의 핵시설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런 그 핵심되는 그런 시설들을 타격을 할 거라고. 그래서, 어, 자유통일이 곧 다가온다. 우리의 의도와, 우리의 의도와 상관없이 자유통일은 곧 다가온다. 그리고 이 싸움은, 어, 미국과 북한과의 싸움이다.
그래서 어, 미국과 북한과의 싸움은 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싸움 누가 이기겠습니까? 당연히 미국이 이기겠죠.
게임이 안 되죠. 어.
예, 게임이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 이후를 준비하는 생각을 항상 가져야 되고 실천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준비를 하라고 또 말씀을 하시고요.
예. 지금 백모 박성현님하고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같은 서울구치소죠.
예, 서울, 서울구치소에 같이 계십니다.
아, 그리고 지난번 며칠인가요? 며칠 전에 왜 그때 박근혜 대통령 처음 나오실 때, 처음 재판 받으실 때, 그때도 백모 선생님도 같이 나오셨는데, 아, 같이 재판을 받았는데, 일반 국민들 거의 몰라요.
네네. 예, 같이 하셨습니다. 예, 같이 재판 받았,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왜냐하면 그 큰 그늘에 가렸기 때문에, 예, 잘 몰랐는데, 뭐, 우리 사모님께서도 가끔 뭐 면회 가시나요?
예, 예. 예, 면회 가십니다. 예, 거의 저하고 같이 가십니다.
아, 가시고, 어, 아, 같이 가시구나.
예, 예.
어, 나중에 저도 시간 날 때 같이 한번 가, 가도록 하죠.
아, 예, 예. 그, 이십삼 일 날, 어, 재, 예, 오월 이십삼 일 날 재판이 있었고요.
오월 이십삼일 날? 예.
어, 오월 삼십 일 날 열한 시에 이제 결심이 있습니다.
네.
결심이 있고, 어, 아마 저희 입장에서는, 예, 검찰 측하고 다르게 저희 입장에서는 뭐 참 열심히 노력했고, 소명을 했고, 어, 하여튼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아, 예. 예. 그렇죠. 그런데 참 억울한 게, 뭐 저는 뭐 대통령님도 억울하지만, 우리 박성현 주필님 진짜 너무 억울한 것 같아요.
예. 예.
어, 사실 구속될 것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훈방 조치는 아무 일도 아닐 수 있는데 제가 그 영상 다 찍었기 때문에 알잖아요.
<laughs> 예. 예, 예, 맞습니다.
아무 일도 아닌데 삼월 십일 날 인용이 되고 삼월 십일일 날 사실 뭐 어떻게 보면 진짜 아무것도 아니죠.
예, 예. 예, 맞습니다.
아무것도 아닌데 무죄가 백 퍼센트 무죄인데 제가 볼 때는 우리 제가 볼 때는 지금 정치적인 탄압이 아닌가 <laughs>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예. 아, 저희는, 저희는, 어, 공정재판을 항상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예, 기대하고 있고, 예. 좋은 결과 기다리겠습니다.
예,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예, 뭐 많은 국민들이 우리 애국 시민들이 백모의 근황을 궁금해하니까 나중에 면회를 같이 한번 가고 한번, 한번 더 라이브를 한번 찍도록 하죠.
예. 예. 예, 예. 예. 만약에, 어, 석방이 되셔서 나오시면 꼭 이런 방송 기회를 만들어서 우리 애국 시민들에게, 어, 인사를 올리는 그런 방향으로 그렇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예, 당연하죠. 한번 하도록 하죠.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쌤이 좀 도와주십시오. <laughs> 예, 예.
어, 그리고 오늘 사실 토요일인데요.
네네.
어, 지금 곧 약 몇 시간 후죠? 지금 이 시간이 약 두 시간 후에 대한문 앞에서 집회가 있지 않습니까?
약 한 두 시, 예. 예, 덕수궁 대한문 앞에서 오후 두 시에 예, 자유본 주최로 집회가 있습니다.
그 덕수궁 도시에 있는데, 자유본 주최인데, 사실 지난주에는 같이 했죠. 타단, 타단체와?
예, 국본하고 같이 했습니다.
아, 예.
예.
그럼 지금 이번에는 별도로 하시나요?
예, 저희, 예, 저희가 자유본이, 어, 단독으로 예, 대한문 앞에서 집회를 가질 예정입니다.
예. 단독으로? 예. 참, 대한문에서 다 저쪽에서 하고 하는데,
예.
어, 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이유가 있나요? 뭐 구체적으로 말씀하기 힘들면 안 하셔도 되고 그냥 간단하게 말씀해서 예, 예,
예. 어, 저희 자유본은 어떤 단체를 폄하하거나 비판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예,
없고, 어, 우리가 길은 같으나 뜻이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지금 저희가 주제를, 오늘 주제가 뭐냐 그러면, 어, 자유통일을 준비하는 국민 총궐기, 골기라는 그런 주제로 제가 집회를 가정, 가질 예정인데, 국본과는, 어, 길은 같으나 뜻이 조금 달라서, 어, <laughs> 자세한 사항은 제가 다음 기회에 말씀드릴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뜻이 왜 달라요? 궁금합니다. <laughs> 아, 아, 아,
어, 아무래도 저희는 이제 백모 박성현 선생님이 주도하는 단체니까 백모의 뜻이 지금 뭐 시기야 어쨌든 지금 이때가 아니면 우리가, 어, 자유통일에 대해서 알릴 기회가 없다.
예, 예, 예,
어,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이런 시기에 그런 주제를 가지고 집회를 하냐, 뭐 여러 반대하시는 분도 계신데, 어,
예. 그 시적으로 맞죠? 예, 예,
예, 그래서 우리가 큰 틀을 한번 보고 국제 정세라든지 지금의 정세를 보고 이렇게 판단하게 됐고요. 그리고 자유통일이라는 그 내부를 들여다보면 여러 가지 내용들을 안에 다 수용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뭐 좀 광범위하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고 또 안 맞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은, 어, 하여튼 저희 자유본은 자유통일에 대해서 국민들한테 알리고 계몽할 수 있는 그런 기회라면 뭐 언제든지 집회를 가지, 가질 예정이고 또 언제든지 국민들하고 또 대화를 또 가질, 소통을 가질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예. 예. 사실 저도 에스엔에스 티비도요, 뭐 겨우 내내 우리 애국 집회를 제가 거의 촬영을 다 했거든요.
네.
다 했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여러 단체 제가 잘합니다.
네네네.
잘하는데 이거 방송이기 때문에 말씀 다 못 드리겠고 저도요.
네네네. 예, 예, 예.
자유본이 가장 이미지가 좋았어요.
아, 대단히 감사합니다.
가장 이미지 좋았고 뭐 사실 행사를 하다 보면은 뭐 필요하잖아요.
예, 예. 네.
돈도 필요하고 한데 근데 자유본만큼은 제가 볼 땐 순수하게 진짜로 깨끗하게 계좌로만 이거 참 하고 잘했습니다.
예, 당연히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자유본이 진짜 깨끗하게 하면서 정신적으로 그리고 우리 국민들한테 애국 시민들한테 많은 길을 좀 열어줬으면 좋겠다 싶-, 생각합니다.
예. 예. 네. 저도, 저도, 어, 자유본에 들어오기 전까지만 해도 뭐 여러 단체도 생각해 봤었고 또 여러분들하고도 대화도 해봤었는데 제가 이렇게 주위에서 이렇게 겉돌면서 이렇게 여러분들 여러 단체하고 비교해 본 결과, 아, 자유본이 최고 깨끗하다는 판단이 있었고 또 백모 박정 선생님 믿었습니다.
예. 깨끗하, 깨끗합니다. 예. 예. 예.
믿어서 제가 자유본에 들어오게 된 계기가 그런 계기입니다.
예. 실질적으로 뭐 우리끼리 얘기입니다만은 앞으로 태극기 집회나 집회는, 애국 집회는 자유본이 하는 것이 뭉치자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네. 네. <laughs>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사실이에요. 예, 그런데 지금 모르는 일반 국민들은 뭐 약간 큰 데나 뭐 그런 데 가는 그런 상황이에요.
예. 예. 네네.
뭐 제가 얘기는 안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자유본이 그나마 유일하게 뭐 클리어하게 깨끗하게 잘하고 있다 보기 때문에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많은 시민들이 예,
네네. 네. 예. 사실, 예. 사실을 제가 말씀, 예, 예. 사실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솔직히 이제 우리 박, 백모 박성희 선생님께서 구치소에 들어간 지 거의 한 두 달이 넘었습니다.
아, 벌써 두 달 넘었구나. 예.
예, 두 달 넘었는데, 나름대로, 어, 아시다시피 조금 그, 우리가 뭐, 한참 우리가 불붙었던 탄핵 반대 시위할 때보다 훨씬 더 동력이 줄은 건 사실입니다.
그렇죠.
예, 저희뿐만 아니라 아마 보수단체들 거의 다 힘드실 겁니다.
다 그렇죠. 어. 예.
그래서, 어, 저희 자유본은 이렇게 힘들 때일수록 조직을 좀 더 탄탄하게 만들고 싶습니다. 예, 내실화해서, 어, 조직이 있어야지 저희가 싸울 수가 있습니다.
내실한다. 예. 예.
누구하고 싸우는지는 아실 겁니다.
그렇죠.
예, 조직, 뭐 조직이라 그러면 뭐 각 지방 조직도 되고 뭐 서울 경기 조직도 되는데 여러분들 많이 좀 같이 참여하셔서 싸울 수 있는 그런, 우리 같이 싸우면 이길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개인이 싸우면 힘듭니다. 근데 우리가 조직을 만들어서 정말 조직적으로 체계적으로 싸우면 정말로 이길 수 있습니다. 겨울에 우리가 그렇게 수백만이 나와서 목청권 높-, 높여, 목청을 높여 싸웠지만 결국은 시인하기 싫지만은 저희가 졌다고 보여집니다.
당연하죠. 현실이니까 인정할 수밖에 없죠.
예, 예. 다시 싸워야 됩니다. 다시 싸우자면 우리가 정말 조직을 한번 체계적으로 정비를 하고 재정비를 해야 됩니다.
재정비를 해야 되겠죠. 예.
그 선두에 저희 자유본이 서고 싶습니다.
예.
여러분 좀 도와주시고 같이 참여해 주시면 저희 자유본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외부에서 태극기를 들었던 외국 시민들이 많은 시민들조차도 지금 이런 얘기였습니다. 사실은 이제 탄핵이 되었고 선거도 졌고 계속 그 옛날에 그 태극기 집회가 외부에 비치기로는 우리가 인정해야 되거든요.
네. 네. 네.
현실에.
네, 맞습니다.
어, 뭐 기존 언론에서 워낙 프레임을 많이 씌웠기 때문에 태극기 들면은 어, 박사모다.
네네. 네.
실제 박사모 거의 없는데, 없는데 일반 국민들 젊은 층들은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박사모 거의 없습니다. 예. 예.
그런 비춰지고 있기 때문에
예. 저도, 저도 밖에 태극기 들고 나가니까 저보고 박사모 아니냐고 그럽니다.
박사모라고 그러죠.
저는 박사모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렇죠. 전혀 다른데 그 문제는 우리 이 방송을 본 사람 다 안, 아, 안다는 얘기죠.
예. 네네.
근데 문제는 뭐, 뭐냐면 일반 국민들이나 젊은 층들은 아, 태극기 들면은 참 박사모다 그럴 정도로 지금 이미지가 프레임이 씌워져 있단 말입니다.
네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계속 태극기 집회를 하는 것보다도 약간 쉬었다가 태극기 집회를 쉬었다가 계기가 될 때 뭉치자는 얘기가 상당히 많아요.
네. 네. 네네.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 뭐, 그런 말씀도 충분히 저희가 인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어, 세월은 자꾸 흐르고 매 시간 시간 흐르고 있고 문재인 정부도 이일이나 인사는 매일 매 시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꼭꼭 집어서 싸움을 안 하면 아마 현 정권은 기고만장해서 앞으로 더 할 겁니다, 아마.
그렇죠.
예, 저희는 이제, 어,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은 그렇습니다. 어, 적, 적들과 싸우려 그러면 적을 인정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인정하는 부분에서 인정을 해주고 우리가 싸울 수 있는 부분은 하나씩 하나씩 인사정책이라든지 각종 정책에 대해서, 어, 우리가 파고들어서, 음, 하나씩 하나씩 꼬집어서 낱낱이 파헤쳐서 국민들한테 알려드리고 잘못된 것을 짚어서 알려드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수정할 수 있도록 그런 노력을 저희가 기울여 갈 것입니다.
예, 감사하고요. 지금 자유본 그러면 태극기 집회에서 그 퍼포먼스가 상당히 지금 이미지가 강해요.
네네.
어, 근데 지금 태극기 퍼포먼스도 저도 찍었지만, 몇 번도 찍었지만, 그 행사는, 그 퍼포먼스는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 아주 많을 때 아주 효과적이죠.
네네. 네네. 네네네.
그런데 지금 뭐 동력도 많이 상실했고, 뭐 태극기 애국 시민들 자체가 많이 줄은 상황에서, 어, 제가 볼 때는 앞으로 자유본이 나가야 할 방향 속에 과연 대형 집회를 계속 해야 하는가라는 그런 생각을 좀 갖고 있거든요.
예, 맞습니다. 네네. 네네. 예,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집회라기보다도 강연이나 세미나 이렇게 나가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 방향이나 혹시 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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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오후 두 시에 대한문에서 하는 집회도, 어, 저희는 저희 자체 내에서 뭐 백 명, 이백 명 숫자는 상관없이 메시지 전달에 초점을 두고 저희가 집회를 진행을 했고요.
예. 그렇죠. 예.
그 진행을 했고, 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저기 아까 안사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미디어 전쟁인데 저희도 미디어 쪽으로 아니면 세미나, 토론회 이런 거를 일주일에 한두 번씩 꼭 열어서 국민들하고 애국 시민들하고 소통할 수 있고 애국 시민들이 어떤 걸 원하는지 저희가 캐치를 해서 그런 부분을 시원하게 풀어드릴 수 있도록 저희도 노력을 갖고 노력을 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예. 아주 좋은 방향 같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집회 그러면 연설하시는 분이 그냥 일방적인 그 전달을, 메시지 전달을 하는데, 예를 들어 조그만 장소에서 서로 프리토킹 하면서 대화하면서 강연하면서 얘기하셨다면은 소통의 장소도 되면서 많은 외국 시민들의 그 생각을 접할 수 있게 될 것 같은 생각 드네요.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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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하게 잘 짚어주셨는데 우리가 그 삼월달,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 그렇게 수많은 인원들이 모였지만 소통이 없었다는 겁니다.
예. 그렇죠.
예.
일방적이었죠. 연설이니까.
일반적이었고 일반적인 연설 전혀 애국 시민들하고 소통이 없었다는 것. 그 점은 저희도 시인하고 앞으로 수정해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예. 예.
자유본이 그 겨울에 대형 집회가 있을 때도 자유본이 단독으로 소규모 집회를 많이 했잖아요.
맞습니다.
많이 했기, 예, 언론사를 찾아갔는 게 제가 볼 땐 그게 상당히 인상이 깊거든요.
방통위라든지 뭐 언론사들 찾아다니면서, 예. 네네.
그리고 효과도 아주 좋았다 봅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뭐 무조건 대중을 많이 동원해서 어떤 행사를 한다기보다도 소규모라도 아이템만 좋으면 아주 효과적이지 않을까 생각들거든요.
예, 저희는 타격 목표를 정하면 아주 작은 집회라도 사람이 얼마 안 모이더라도 단독 집회를 가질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뭐 결론적으로 단독 집회, 강연, 세미나, 토론회 이런 식으로 많이 나가겠다, 그죠?
예, 그리고, 어, 뜻과 길이 같은 단체가 있으면 저희는 뭐 많은 거 바라지 않, 뒤에서 으쌰으쌰만 해줘도, 예, 뜻과 길이 맞으면 항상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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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어, 저희와 같이 하고 싶은 단체들 그리고 그런 개인들 항상 연락 주시면, 자유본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항상 도와드릴 그런 자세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지금 이게 라이브로 나가고 있는 중인데요.
네네.
어, 오후 두 시에 대한 대한문 집회 한 번 더 알려주시고 또 우리 애국 시민들께 마무리 말씀 좀 해주시죠.
예. 알겠습니다.
예.
어, 오늘 오월 이십칠일이죠. 오후 두 시에 덕수궁 대한문 앞에서 저희 자유통일 유권자본부가, 어, 어, 자유통일을 준비하는 국민총궐기라는 제목으로 그렇게 지-, 어, 단독 집회를 가질 예정입니다. 어, 조금 뭐 어려운 주제일 수도 있는데 애국시민 여러분들, 어, 같이 좀 참여해 주시면, 어, 집회 좀 재미있게, 재미있지만 좀 결기 있게 그렇게 집회를 가질 예정이고, 어, 여러분들에게 좋은 메시지를 던질 수 있는 그런 집회를 만들 수 있도록, 어, 저도 노력할 것이고 우리 자유본도 노력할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저희 자유본은 뭐 크든 작든, 음, 현 정부를 비판할 수 있고 공정하게 비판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박근혜 대통령님 또 공정재판이라든지 여러 가지 주제에 대해서 저희 나름대로 깊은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백모 박성희 선생님께서 석방이 되시면, 어, 더 활기차게 그리고 더 용감하게 애국시민들 앞에서 이끌 수 있는 그런 단체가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많이 좀 도와주시고 같이 싸워서, 싸워서 이길 수 있도록 그렇게 같이 한번 나가봅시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이것을 계기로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과 박성현 주필님 무죄로 빨리 석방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저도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많이 좀 응원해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